평생 자식들에게 돈 없다 타령만 하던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유품을 정리하다 발견된 낡은 통장 하나에 온 가족이 오열하고 말았습니다. 저는 아버지가 참 싫었습니다. 친구들이 브랜드 운동화를 신을 때 저는 늘 시장표 신발을 신어야 했죠. 너희 키우느라 등골이 휜다는 말이 제일 듣기 싫어 성인이 되자마자 도망치듯 집을 나왔습니다. 세월이 흘러 마주한 아버지의 통장, 그 첫 장엔 삐뚤빼뚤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 아들 첫집 살 때 보탤 돈. 매달 만 원, 이만 원씩 삼십 년을 모으신 돈이었습니다. 당신은 구멍난 속옷을 기워 입으면서도 자식의 미래만은 빛나길 바라며 평생을 인색하게 사셨던 겁니다. 부모님의 지독한 절약은 사실 당신의 삶을 깎아 만든 사랑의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사랑한다는 말, 나중에 성공해서 하겠다는 생각은 버리세요. 부모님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생각나는 분이 있다면 댓글로 마음을 전해보세요. 계속해서 더 깊은 내용을 시청하시려면 아래 링크로 오시면 됩니다.